오늘은 눈을 처음 경험한 마야와 릴리의 이야기입니다. 피닉스에는 한겨울에도 초가을 날씨가 돼서 눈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보이는 이곳, 플라이그 스태프는 눈이 많이 온다고 해서 가보았습니다. 피닉스에서 2시간 정도 북쪽으로 가야 하는데요. 여러분, 저와 함께 빠르게 가보실까요? 드디어 스노우볼 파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눈썰매도 타고 눈사람도 만들고 신이 났더라고요. 와우. 눈을 처음 본마야아와 릴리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 How high 아이들이 너무 잘 뛰어놀고 행복해서 저도 너무 좋더라고요. 마야가 똥을 시원하게 잘 싸져 들고 간 봉투로 뒤처리도 잘하고 왔습니다. 간식을 아이들이 찾을 수 있을지 눈 속에 한번 tree. 숨겨보았어요 과연 잘 찾았을까요? <laughs> 릴리는 뭐 거의 관심이 없었고요. 평상시 먹성이 좋은 마야는 네, 찾긴 찾더라고요. 어, 물론 아빠가 많이 가르쳤지만. 시계는? 카드? 눈을 뭉쳐서 눈싸움도 한번 해봤습니다. 공기가 깨끗해서 그런가, 눈도 좀더잘 뭉치는 것 같았어요. 이날 강아지들이 꿈도 꾸면서 너무 잘 자더라고요. 이런 기회를 많이 가져야겠어요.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볼게요. 안녕!